안녕하세요, 로망아빠입니다. 오늘은 2021년 8월 17일입니다. 오늘은 샌디에고로 여행을 갑니다. 그럼 다함께 출발!
나는야 로망 아빠, 여행하는 아빠, 로망 향해 떠나는 로망 아빠, 어디든 간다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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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ream Papa.
지금 시간 아침 9시이다. 로스앤젤레스 근교 여기서부터 샌디에고까지는 자동차로 100마일 정도의 거리로서 자동차로 2시간 정도 소요된다. 아들을 서부로 데려다 주느라고 나와 아들은 차를 가지고 동부에서 서부로 3박 4일 횡단을 했고, 아내는 비행기로 집에서 이곳으로 합류해서 아들이 구한 집을 정리해주고 어디로 여행을 할까 의논하다가 샌디에고로 여행을 하기로 했다. 샌디에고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남부의 도시이다. 원래는 멕시코 지배하에 있다가 1848년에 미국과 멕시코 전쟁의 결과 미국령이 되었다. 1년 내내 따뜻하고 화창한 날씨를 즐길 수 있다고 한다. 샌디에고는 볼거리가 많아 어느 곳을 먼저 봐야 할지 모르겠다. 우리는 발보아 공원으로 먼저 가보기로 했다. 사람들이 샌디에고를 방문하면 빼놓지 말고 방문해야 하는 곳 중에 하나라고 추천하는 곳이다. 발보아 파크의 이름은 태평양을 처음 발견한 것으로 알려진 스페인 항해사 발보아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한다. 항공우주박물관 건물이 보인다. 일단 화장실을 먼저 들러 해결부터 하자. 잉? 그런데 오픈형 화장실이다? 웬 미국 화장실에 문이 없단 말인가? 미국에서 오픈된 화장실을 보기는 여기가 처음이다. 멋지게 비행기 두 대가 양쪽으로 박물관 앞에 서 있다. 방문 환영이라도 해주는 건가? 항공박물관이라고 비행기가 굉음을 내며 환영해주고 있다. 성인 입장료가 22.50달러이다.
주차장을 찾아 처음 마주친 곳이라 오늘의 여행의 인연이겠지라고 생각한다. 처음엔 항공박물관은 어렸을 때야 관심을 가지지만 여긴 학생들이 와봐야 할 것 같은데 어렸을 때 가졌던 호기심을 지금 어린아이 마음으로 흥을 돋우며 발걸음을 옮긴다. 그런데 들어와 보니까 처음 보는 것들이라 눈길이 간다. 여기에 그림을 보면 우주공간과 지구의 대기권을 구분하는 것은 보통 지상 62마일 100km까지라고 말한다고 밝히고 있다. 카르만 라인이라고 쓰여져 있다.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 발사는 1957년 소련이 로켓을 이용하여 우주 탐사를 시작했다고 한다. 여러 종류의 비행기들을 보니 비행기 과학자들이 수많은 상상력으로 연구하고 성공과 실패를 반복했기에 지금의 최신 비행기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인간이 하늘을 난다는 로망만을 위해 시작한 도전이 여기 있는 비행기들을 만들어냈듯이 나도 중년에 여행을 통한 인생의 로망을 이루기 위해 시작한 도전이 꼭 성공하기를 바라본다. 항공우주 기술은 사람이 매달려 조종하는 단계를 극복하고 사람이 앉아서 전자기기들을 작동하여 더 멀리 더 높이 더 빠르게 날아가는 단계로 발전하여 앞으로 지구 밖 우주로의 도전은 계속되고 발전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관람을 통해 배웠다. 항공우주 박물관을 나오자 바로 옆에 샌디에고 Automotive Museum이 보인다. 성인 입장료 $14이다. 항공기보다 자동차에 더 호기심이 많은 중년 아저씨다. 남자 하면 자동차 아닌가? 자동차는 남자, 어린아이나 어른 할 것 없이 모든 남자들의 장난감이란 말이 있다. 남자들은 차에 대한 관심과 정보에 흥미가 많고 어떤 남자들에게 자동차는 평생의 로망이기도 하다. 요즘은 전기자동차가 초미의 관심사 아닌가? 어떤 남자에게 자동차는 다른 사람 앞에서 과시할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하고 또 고속으로 달리는 것을 좋아해서 자동차를 사랑하는 남자들도 있다. 자동차의 마후라에서 내뿜는 엔진 소리는 고개 숙인 남자의 기를 불끈 되살리는 강력 에너지 부스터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한다. 우리 부부는 자동차에 대한 개념이 다르다. 아내는 자동차를 생활에 필요한 하나의 도구로 여기는 것 같지만 그래도 자동차를 생활 필수품이라고 동의는 하지만 그래도 남자하면 폼생폼사 자동차 사랑 아닌가? 그리고 자동차가 남자의 자아실현의 결정체가 아닌가? 이건 중년 아저씨의 허공으로 내뿜는 로망의 넋두리이다.
자, 자동차 발전과 오토바이 역사를 봤으니 차를 타고 공원 주위를 둘러보자. 다음에 한 번 더 올 기회를 기약하며 공원을 빠져나와 점심을 먹으러 간다. 샌디에고 맛집으로 제일 유명한 필스 바베큐로 출발! 5번 freeway를 들어선다. 이 길을 따라 11분 거리에 식당이 있다. 도착했다. 점심때인데도 생각보다 한산하다. 이 식당은 샌디에고에 정식 매장이 4개나 있다고 한다. 샌디에고의 하늘이 흐리다. 구글 리뷰 별 5개 받은 식당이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평일 밤 10시, 금토는 밤 11시까지이다. 원래 필스 바베큐는 줄 서서 먹는 곳인데 평일날 12시 정도에 갔더니 줄 안 서고 바로 들어갈 수 있다. 이 식당 메뉴는 정말 복잡하다. 뭘 시켜야 할지 모르겠다. 우린 beef rib dinner와 양파링과 콜라를 주문했다. 주문 전에 미리 착석하거나 테이블을 잡으면 안 된다. To go 포장해가는 줄과 dine-in 줄이 따로 있다. 서빙과 세팅을 전부 셀프로 하는 시스템이다. 양파링이 무지 크다. 구운 고구마도 시켰다. 갈비가 먹음직스럽게도 생겼고 고기는 뜯어야 맛이제 라는 카피가 절로 나오며 뜯는 맛이 일품이다. 여긴 셀프 세팅이라 주문할 때 팁은 영수증에 적어내면 되는데 웨이터가 다니며 그릇을 자주 치워줘서 우리는 먹은 후 테이블에 팁을 놓고 나왔다. 우리는 식사 후 바다를 보기로 했다. 그래서 코로나도 쪽으로 간다. 필스 바베큐에서 24분 정도가 걸린다. 와우! 기대도 안 하고 왔는데 샌디에고 스카이라인을 멋지게 볼 수 있다. 마침 페리가 들어오고 있다. 여기서도 사람들이 낚시를 한다. 바다 모래가 엄청 보드랍다. 파도 소리가 마음을 평화롭게 해준다. 파도 거품을 봐도 행복하다. 출렁거리며 밀려오는 파도가 내 발을 적셔도 행복하다.
발에 느껴지는 바닷물, 코에 들어오는 파도의 냄새, 내 얼굴을 스치는 바닷바람, 내 몸의 감각을 자극하는 이 바다의 파도가 내가 살아있다는 것과 그리고 내 존재감을 느끼게 해준다. 현재 오후 1시 38분이다. 이제 로스앤젤레스로 돌아간다. 오늘은 아무런 걱정 없이 하루의 여행으로 눈과 귀와 입으로 새로운 세계를 맛본 하루였다. 하루하루의 걱정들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주는가. 그런 걱정들에 우리가 하루에 써야 할 에너지를 투입시킨 적이 얼마나 많은가. 그래서 걱정들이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것들이 쌓여 삶의 공허함이 내 중년의 시간을 슬프게 만들기도 했다. 문득문득 마음에 일어나는 걱정을 다룰 수 있는 마술이 있다면 좋겠다. 매일은 아니지만 가끔은 우리가 우리의 감각을 깨우고 신선한 경험들로 나의 너덜해진 마음을 치유할 수 있다면 난 더 이상 미루지 말아야겠다. 매일은 아니어도 매주가 아니어도 가끔 바다같이 넓은 마음으로 내 마음을 받아줄 로망의 세계로 떠나보자.
나는야 로망아빠, 여행하는 아빠, 로망 향해 떠나는 로망아빠, 어디든 간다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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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ream Papa.